최근에 무순위 청약의 경쟁률이 굉장히 크게 나온 그런 아파트 핵심적인 지역의 단지들이 있었는데요. 이제 무순위 청약에 사만 명 이상이 몰렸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이 많이 침체되고 하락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높은 그런 무순위 청약의 경쟁률을 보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경쟁률이 많이 나올까 좀 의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저의 생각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이제 어떠한 투자를 모색하고 어떻게 실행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한번 영상에서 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임성배 티비.
보는가 덴데크.
그 전에 이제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지난 과거에 제가 이천삼 년도부터 지금까지 부동산에 관련된 사업들 그리고 투자들을 하면서 느꼈던 그런 부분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앞으로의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최근에 부동산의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하락하다 보니까 제가 유튜브를 이천십구 년도에 시작을 하면서 저는 그렇게 안티팬들이 많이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를 믿고 제 채널의 진정성을 알아봐 주셨는데, 부동산의 가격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최근에는 어, 굉장히 부정적인 견해, 생각들을 가지고 보시는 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부동산의 시장이 상승과 하락을 바, 반복하기 때문에 뭐 그런 시선으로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다시금 어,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고, 제가 투자의 방향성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그런 투자에 지향하고 있는 부분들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천삼 년도부터 지금까지 부동산 사업을 하면서 부동산 상승장과 하락장을 만났습니다. 이천팔 년도부터 이제 하락기가 오게 되는데, 이제 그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이후에 부동산 가격이 많이 침체되다 보니까 매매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을 살려고 하지 않았죠. 그래서 사람들이 전세나 월세, 렌트로 이제 어, 주거 비용을 지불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계속 어, 흘러가면서 매매 가격은 계속 조정을 받고 떨어지고, 그리고 전세 수요는 많으니까 전세 가격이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나왔던 얘기가 갭 투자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 현 시점 이천이십삼 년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어, 삼월 십삼일, 삼월 십삼일 현재에도 지금 현재 수도권의 외곽 지역에서는 갭 투자가 많이 발생하는 지역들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올랐던 가격 대비 떨어져서 갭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지금 현재 늘고 있는 지역들이 있어요. 예전 같은 경우에 어, 굉장히 큰 폭으로 가격이 상승했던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에는 큰 폭으로 부동산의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갭 투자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핵심 지역에.
어, 하지만은 제가 지금 현재도 갭 투자가 일어나고 있는데도 저는 항상 제 영상을 통해서 갭 투자 그렇게 좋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렇게 간격의 차이가 얼마 없을 때 내 자금을 조금 들이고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하지만 그로 인해서 부동산의 가격이 그때 당시에 어, 많이 오르는 그런 시점이 오게 돼요. 그렇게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에 여전히 관심을 갖고 있지 않을 때 그런 갭 투자가 성행을 하고 부동산의 가격이 이제 상승을 하다 보니까 그때 이제 청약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투자자들이 어, 청약에 대한 규제 완화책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청약에 대해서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죠. 관심을 가지면서 이제 대출의 완화로 인해 가지고 일 인당 중도금 대출이 두 건씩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전매 제한도 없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핵심 지역의 아파트를 청약해 가지고 추첨제를 통해서 당첨이 되고 그러한 물량들을 이제 전매로 팔면서 수익을 남기고 또 이러한 방식들의 투자를 계속해서 지속하게 돼요. 그 시기가 이제 이천십육 년도, 십칠 년도, 십팔 년도가 지나가면서 어, 일부 사람들은 전세로 살거나 월세로 살지만 투자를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핵심 지역의 그런 아파트들을 사기 시작을 합니다. 갭 투자를 하기도 하고 청약을 통해서 사기도 하고 경매를 통해서 사기도 하고 부동산을 이제 사게 되는 시점이 오죠. 그런 것들이 지나가게 되면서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유튜브를 개설했을 때 어떤 마음으로 했냐면, 이제 투자자들은 그렇게 계속 수익을 남기고 있는 시장인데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부동산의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더 떨어질 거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이제 부동산을 사고 사지 않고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 주변에 있는 분들도 부동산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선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내 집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하면은 그래도 핵심적인 지역에 신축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그런 어, 방법의 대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청약에 대한 어, 유튜브를 활용을 하면서 청약에 대한 방법들, 그런 것들을 소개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청약에 대해서 당첨이 되기도 하고 핵심적인 지역에 아파트를 이제 내 집 마련을 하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부동산의 가격이 많이 조정이 됐죠. 떨어졌어요. 최고가 대비 육십 퍼센트, 뭐 경매 같은 경우에 지금 낙찰가율을 본다면, 낙찰가를 보면 이제 최고가 대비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의 낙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수요도 지금 많이 있고, 지금 현재 뭐 이십 명, 삼십 명 정도 많이 떨어진 오십 퍼센트의 경매에 입찰 참여자는 이십 명을 넘어가는 그런 수준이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지금 현재 시장에서 최근에 무순위 청약 같은 경우에도 사만 가구가 넘게끔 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하고, 영등포 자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백 대 일의 청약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뭐 세대가 많진 않았지만 어쨌거나 지금 현재, 어, 규제 지역이 대부분 완화가 되면서 추첨제를 통해서 당첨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고, 그리고 핵심 지역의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수요가 있다는 것은 확인이 된 사실이에요.
다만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부동산에 관심을 안 갖고 더욱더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금리 인상에 따라서 앞으로의 가격은 더 조정받을 수 있지만은 핵심 지역의 부동산의 가격은 그렇게 큰 폭으로 떨어져서 급매물들이 많거나 그러진 않아요. 지금 현재. 물론 제가 앉아서만 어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현장을 많이 다녀보고 제가 경험을 통해 가지고 느낀 바에 의하면 지금 현재 많이 떨어졌다고 느낀 분들은 지금 특례 보금자리론 같은 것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구억 이하의 아파트들을 이제 내 집 마련을 하거나 사고 있습니다. 물론 이 시장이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의 시장이 지나게 되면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청약에 관심을 갖고 내 집 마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영상들을 올렸는데 그 전의 시기가 지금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부동산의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누군가는 부동산의 핵심적인 입지의 아파트들 또는 내 집 마련을 하고 그리고 어, 월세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부동산의 가격이 올랐다가 떨어진 것을 보니까 더 떨어지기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이 시장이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 삼 년이 될지 모르지만 이 시장이 계속 지속되고 부동산의 가격이 이제 올라가는 시점이 되면은 그때 이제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지만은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이천이십 년도의 시장이 다시 만들어질 거예요. 이 순환 사이클이 계속 지속되고 지금과 같이 부동산의 시장이 어, 안 좋을 때는 주택 공급을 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공급은 많이 떨어지고 추후에 주택이 수요가 늘어났을 때는 주택의 수요가 늘어난다고 했을 때 바로 공급이 이루어지지가 않죠. 주택 같은 경우에 이제 삼 년 동안 공기라고 해가지고 공사 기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 수요층들이 많을 때는 또 공급이 안 되는 현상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가 아마 추후에는 또 반복 사이클로 이루어지게 될 건데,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집중해서 보고 있고 그리고 투자에 대한 부분들은 어떤 부분을 보냐면 그리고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 부동산 경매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매력적인 수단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부동산을 함에 있어서 청약과 경매라고 하는 기술을 알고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는 청약과 경매라고 하는 기술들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하다는 거예요. 청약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의 가격이 올라갔을 때는 청약을 통해서 당첨되기가 쉽지가 않죠. 그리고 어, 규제도 강하기 때문에 추첨제 물량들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하지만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는 어, 추첨제 물량이 많이 늘어났죠. 그리고 규제 완화가 되고 있죠. 그리고 경매라고 하는 수단을 활용해서 내 집 마련을 하거나 투자를 할 수 있는데 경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많이 떨어진 반토막난 그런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입찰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입찰표를 작성을 하고 경매 시장에 참여를 한다 하더라도 낙찰받지 못하면 내가 왔다 갔다 한 시간에 대한 어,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경매와 비슷한 공매라고 하는 제도가 있는데, 이 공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전자 입찰을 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입찰에 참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어, 지역들을 분석을 하고 내가 실입주를 할 그런 아파트라든가 아니면 토지라든가 그리고 어, 그런 물량들이 계속해서 많이 나오고 그리고 유찰의 횟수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저감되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경매라고 하는 수단이 굉장히 매력적인 투자 대안이 되는 것은 맞지만은 어, 많이 떨어진 그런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그 경쟁을 피하고 그리고 시간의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한 그런 투자 수단이 이제 공매가 될 수 있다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공매 같은 경우에 이제 얘기를 하면 또 길어지게 되는데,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청약 같은 경우에는 어, 규제가 완화되고 추첨제 물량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어쩌면 무순위 청약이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핵심적인 입지에 어, 많은 사람들이 청약하지 않은 물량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이제 존재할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현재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반토막까지 나는 그런 아파트 경매 물량들이 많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는 물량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최근에 나오는 경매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지지 않고 그 전에 이제 소수의 인원들이 입찰에 참여해서 낙찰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경매 같은 경우에 입찰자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피해서 내가 좀 저가의 낙찰을 받고 인터넷 입찰을 통해 가지고 공매를 활용하게 된다면 앞으로의 그 부동산 시장에 수익을 남길 수 있는 레드오션이 아닌 블루오션의 시장을 어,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이제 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는 무주택자분들이 많이 보기 때문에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을 깊이 있게 얘기를 안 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런 부분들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제 어, 청약뿐만이 아니라 경매라든가 엔피엘 채권이라든가 그리고 뭐 공매라든가 제가 경험했던 부분들, 그리고 앞으로의 투자 흐름들, 그리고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최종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 누군가는 공매를 통해서 그리고 경매를 통해서 청약 무순위 청약을 통해 가지고 부동산 투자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지금 이런 비관적인 시장, 부정적인 시장 속에서 그냥 단순히 내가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준비하고 어떤 기술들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그리고 내가 모르는 기술들 중에 리스크가 적으면서 많은 수익을 남기거나 아니면은 어, 레버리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것으로 그런 기술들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여전히 지금도 부동산 시장의 기회는 늘 존재합니다. 그리고 인생에서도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까지 살아있는 한 어, 이 기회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내 것으로 만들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그리고 긍정적으로 무언가를 만든 사람들을 어, 직접 만날 수 있으면 좋고, 직접 만나지 못한다면 책이라든가 유튜브 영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내 것으로 만들고 좋은 습관들을 내 것으로 하나 두 개씩 만들어 간다면 아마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현장들을 많이 다니는데요. 그 현장들을 다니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부동산 하락기, 침체기에는 그런 현장 속에서 많은 기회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기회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제가 어떤 지역이 좋다고 딱 찍어서 말씀을 안 드리지만 제가 간 현장들 그리고 그 지역들 속에서 가격 흐름들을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라면 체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은 이제 제가 느꼈던 부분들, 그리고 앞으로의 어, 부동산 시장에서 어떤 부분들을 집중해야 되는지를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면 됩니다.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고, 남들이 부정적으로 봤을 때 나는 긍정적으로 보고, 남들이 긍정적으로 무한 긍정적으로 볼 때 나는 좀 부정적으로 보고 하면서 그런 밸런스를 맞추면서 나만의 투자 철학, 그리고 나만의 투자 방법, 기준들, 그런 것들을 잘 체크한다면 여러분들께서 어, 좋은 그런 투자, 그리고 좋은 내 집 마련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